뽕뉴스 후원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뽕뉴스입니다. 자, 오늘 또 영웅님에 관련된 아주 좋은 소식들 가득 들고 왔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이제 설 연휴가 코앞으로 다가왔는데요. 이번 연휴를 특집으로 하여 사랑의 콜센타, 뽕숭아학당 이번 주에 아주 재미난 내용들 가득 준비되어 있어서 많은 분들이 빨리 연휴를 지내고 집으로 돌아와서 본방을 사수하겠다라는 분들 많으신데, 그래도 한 가족이 모이는 자리여도 다 같이 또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꼭 모두 본방 사수하시길 바라면서 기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설 연휴 함께 떡국 먹고 싶은 스타 1위 누구일까요? 맞습니다. 영웅님이 바로 대세를 입증하며 이렇게 선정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총 투표수 25만 표가 넘는 득표수를 중에 21만 6천 표가 넘는 약 투표율 86%를 획득하며 1위에 올랐다라고 하며, 2위는 방탄소년단의 멤버 슈가가 차지했다라고 합니다. 야, 무슨 설문조사를 했다 하면 영웅님이 항상 방탄소년단을 이기는 이 팬덤이 바로 이 영웅시대와 수호천사님들의 힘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들고 있습니다. 요새 오죽하면 마케팅에서도 그러한 말이 있죠. 장년층이 대세다. 장년층의 마음을 얻어야 한다. 뽕뉴스를 사랑해주시는 우리 수호천사님들을 봐도 정말 그것이 맞다라는 것을 여실히 느끼고 있는 요즘입니다. 또 얼마나 마음들도 착하시고 한번 팬이 되시면 그 의리가 오래 가는지 뽕뉴스가 참 많은 것을 느끼고 있는데요. 유튜브에는 다양한 유튜버들이 활동을 하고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영웅님 소식을 전하는 내용을 듣는 우리 수호천사님들 같은 장년층 팬분들이 특히나 유튜버들에게 많은 힘을 주고 따뜻한 말도 많이 해주시고 너무나 든든한 마음이 들고 있는 요즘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영웅님 감성장인으로 불리는 만큼 미워도 다시 한번 영상 조회수가 200만 조회수를 드디어 돌파해버렸다라고 합니다. 야, 굉장하지 않습니까? 요즘 들어 영웅님 올리는 노래 영상마다 조회수가 아주 빵빵 넘어가고 있다라고 뽕뉴스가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이것만이 아니죠. 영웅님의 한 잔의 눈물, 이 노래가 드디어 음원으로 발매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감성 트롯이라고 할 수 있는 영웅님의 목소리가 한가득 담겨있는 이 노래가 음원으로 발매가 되었다고 하니 꼭 스트리밍 정식 음원 사이트를 통하여 청취해 주시거나 아니면 영웅님의 유튜브를 통하여 들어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현재 영웅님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한 잔의 눈물 영상의 경우에는 3일 만에 100만 조회수가 넘어버린 상태입니다. 어마어마한 파급력을 지니고 있는데요. 이것만이 아니라 음원에서도 큰 성과를 낸다면 그것 또한 기록이 되기 때문에 가급적 영웅님의 유튜브 영상 또는 이 음원 사이트를 통하여 청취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니뮤직, 멜론뮤직 같은 정식으로 음원 서비스를 하는 곳에서 들으셔야지 항간에 있는 것처럼 불법으로 영웅님의 영상을 무단으로 뭐 광고 없이 틀어준다는 등, 아니면 광고가 있지만 영웅님에게 수익이 가니까 괜찮다라는 등, 자, 이게 다 저작권에 위배된다라는 것이 밝혀졌다라고 뽕뉴스가 올해에 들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틀었던 분들은 몰라서 그랬을 수 있다 치지만 올해부터는 절대 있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최근에도 영웅님의 영상, 노래를 무단으로 틀어주는 채널들이 계속하여 등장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베트남뿐만이 아니라 국내 유튜버들도 상당히 많다고 하니까 절대 그렇게 공짜로 들으시다기보단 영웅님의 유튜브 영상을 통하여 광고를 정당하게 보시면서 노래를 들으시고 영웅님의 영상 조회수도 올려주고, 아니면 음원 사이트에서 한 달 매번 결제 금액을 지불하신 뒤에 당당하게 들어주시면 너무나 감사할 것 같으며, 그게 곧 영웅님의 찐팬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있으니 꼭 이 점 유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잘 모르고 들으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아서 뽕뉴스가 이렇게 한 번씩 꼭 설명을 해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을 놓을 수가 없는데요. 영웅시대 카페에 가서 이렇게 눈으로 살펴보기만 해도 잘 모르고 들었다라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 당연히 영웅님의 목소리 계속하여 몇 시간 동안 들으면 너무나 좋겠죠. 하지만 뽕뉴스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 달에 5,000원 정도의 금액이면 영웅님의 노래를 광고 없이 음원 사이트에서 핸드폰으로 계속 들을 수 있습니다. 그 핸드폰을 TV에 연결할 수 있는 방법도 있고 스피커에 연결할 수 있는 방법도 많으니까 꼭 거기에서 결제를 하여 음악을 들어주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 아주 재미있는 소식이 전달이 되었습니다. 바로 영웅님과 사진을 찍을 수 있다 라는 기사가 났습니다. 이게 뭘까요? 자, 포천시, 영웅님이 나고 자랐고 영웅님의 항상 포천의 아들이라고 말을 했던 바로 이곳 포천시에 가면 영웅님과 사진을 찍을 수 있는 포토존이 설치되었다라고 이렇게 기사가 났습니다. 물론 진짜야 영웅님은 아니지만 이렇게 포천시에 가서 뽕숭아학당 때 이렇게 찍었던 우리 탑4 멤버들이 함께 있는 사진과 촬영을 할 수 있는 포토존이 마련이 되어 있다라는 건데요. 물론 이게 굉장히 크고 거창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영웅님이 나고 자란 고향인 만큼 우리 찐팬들 입장에선 그래도 영웅님의 고향이 더욱더 부흥하고 더욱더 널리 알려지면 영웅님에게도 결국 좋은 영향으로 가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포천에 계신 모든 분들은 영웅님의 찐팬입니다. 저 같아도 포천이 고향이었다면 아마 영웅님과 관련 있다, 뭐 직접 관련 없어도 건너 건너 아는 사이일 수 있다 이러면서 기뻐가지고 여기저기 떠들고 다녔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임영웅이란 존재가 하나의 시를 아주 유명한 곳으로 만들었는데요. 기왕이면 영웅님을 통하여 더욱더 관광업소가 되고 널리 알려지면 좋지 않겠습니까? 하필이면 코로나 시기와 딱 맞물리면서 지금 현재 이 관광산업이 진행이 될 수가 없는 상태가 되기는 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온라인으로라도 영웅님이 나고 자란 이 포천이 계속하여 알려질수록 포천시에 있는 분들도 더욱더 영웅님에 대한 미담을 많이 많이 알릴 것이고, 영웅님 역시 자신의 고향이 유명해지면 당연히 좋지 않겠습니까? 고향 친구들도 많을 거고 어머님과 알고 지낸 분들도 많을 테니까 여러모로 이렇게 여기저기에 알려지길 바라는 마음에서 뽕뉴스가 한번 간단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자, 현재 영웅님 노래, 노래, 그리고 방송이면 방송, 수상이면 수상, 정말 그 어떠한 분야에서도 부족함이 없다라는 대단한 행보를 계속하여 2021년에도 이어나가고 있는데요. 아마 이 행보 자체가 올해 연말이 됐을 때 얼마나 큰 모습으로 다가올지 다들 상상이 되지 않으실 겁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앞선 영상들에서 말씀드렸듯 기사에 나온 대로 올해 9월달쯤이면 영웅님이 TV조선과의 계약이 종료가 됩니다. 그러면 수많은 방송사에서 영웅님이 많은 모습을 드러낼 텐데요. 지상파라면 다 나올 것이고 종편 방송에도 다 등장을 할 것입니다. 뽕뉴스가 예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TV로 리모컨을 돌릴 때마다 영웅님이 나올 것이고, 아마 스케줄표에는 한 달 거의 꽉 차는 스케줄이 엄청나게 들어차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모쪼록 영웅님 체력관리 계속 잘 하셔서 이 종료가 되는 그날 우리 영웅시대와 수호천사님들은 아주 두 팔 벌려 환영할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영웅님 제발 건강관리가 잘 되시길 바라는 마음이고, 그 지상파와 수많은 방송에서 등장할 영웅님의 모습이 무척이나 기대가 되고 있는데 우리 수호천사님들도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영웅님에 관련된 두 번째 소식 말씀드려봤고 두 개의 영상 더 남아 있습니다. 오늘 주무시기 전까지 뽕뉴스 영상 꼭 놓치지 말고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주변에 많이 많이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